동네 성당이에요. 집 앞에 성당에 나와서 밥 먹으러 오라 그래서 점심을 먹었어요. 맛있어요. 기도만 잠깐 하고 가겠습니다. 밥을 맛있게 먹었어요. 가리어 God bless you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진주시 봉곡동 성당인데요. 거룩하신 주님의 성당, 저 십자가 저 내리라니까 저 십자가 다 이 그림이 아니라 천국 부활과 천국의 그림을 해놓기로 했는데 십자가 사실 중요하죠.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천국 천성문을 바라보고 가야 되기 때문에 좀 있습니다. 네, 또 뵙겠습니다. See you next time.